경쟁 상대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수입차로 넘어가야 돼요. 그리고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도 옵션을 조금 집어넣게 된다면 구천만 원대로 올라갑니다. 가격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제네시스의 구천만 원 쓰는 것과 기아의 구천만 원을 쓰는 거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게 아닌가, 기아에서 상위 브랜드를 좀 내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키부터 빼고 시작을 해볼게요. 뭐 키는 좀 달라졌나 싶었지만 똑같네요. 뭔가 지티만의 특별한 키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차는 바로 이브이 나인이에요. 최근에 저희가 아이오닉 나인을 리뷰하면서 이브이 나인과 또 비교도 했었잖아요. 하지만 오늘 보여드릴 이 이브이 나인은 그냥 평범한 이브이 나인이 아닙니다. 옆에 보면 캘리퍼가 이 형광색으로 모노블록 캘리퍼로 들어가 있죠. 심지어 포피 브레이크고 무언가 좀 다른 느낌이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이 차는 이브이 나인 지티라고 써져 있죠. 보통 우리가 지티라 그러면 기아에 나오는 지티 라인이 아니냐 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이 차는 그냥 말 그대로 지티예요. 드디어 공개가 된 이브이 나인 고성능 지티 모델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 거죠. 근데 살짝 아쉬운 게 있어요. 이브이 나인 지티를 이야기할 때는 여러 가지 설명할 게 있습니다. 최근에 아이오닉 나인이 가격이 너무 괜찮게 나오는 바람에 이브이 나인의 가격을 내릴 수밖에 없었죠. 근데 이번에 지티가 나오면서 어정쩡하게 중간에 낀 차가 있습니다. 바로 지티 라인이죠. 이브이 나인 처음 나왔을 때 온갖 진짜 말도 안 되는 억까를 되게 많이 당했거든요. 국산차가 일억이 넘어가는 게 말이 되냐, 이 이야기가 정말 많았는데 그 일억이 넘어가는 모델이 지티 라인이에요. 이 지티 라인이 실제로 가격대가 높습니다. 한 구천 정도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 이 이브이 나인 지티는 얼마냐? 시작 가격이 팔천팔백사십구만 원입니다. 그런데 그거는 시작 가격이기 때문에 옵션을 집어넣으면 얘도 일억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오히려 이브이 나인 지티는 옵션 구성이 없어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스타일 육십구만 원 하나랑 백십구만 원짜리 썬루프, 딱 두 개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옵션을 다 집어넣으면 구천삼십칠만 원이에요. 물론 지티 라인도 전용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기아에 나오는 지티와 지티 라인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데 지티 라인보다 지티가 가격이 훨씬 저렴한데도 옵션이나 성능은 압도적으로 높은 거죠. 물론 지금 이제 지티 라인이 가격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지티 라인의 가격은 칠천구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뭐 옵션을 다 집어넣어도 팔천오백만 원. 그러니까 지티와 한 삼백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지티 라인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을 오십 퍼센트라도 받아요. 그러니까 얘는 보조금을 못 받잖아요. 시작 가격이 팔천팔백사십구만 원이니까 그럼 실질적으로 가격 차이는 한 팔백만 원 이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하고 예, 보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왜 제가 이걸 아쉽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 이브이 나인 GT 이 차 진짜 좋습니다. 그런데 기아가 아니었다면 훨씬 더 더 잘 팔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기아에서 팔천만 원 후반이라는 금액대를 소화하기에는 뭐 기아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제 기준에서는 얘는 고성능이 아니에요. 성능은 고성능이죠. 오백일 마력이라는 파워풀한 출력을 가지고 있고 기본적으로 얘는 사륜 구동입니다. All-wheel drive예요. 기본적인 퍼포먼스나 이런 게 굉장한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 마력이 높다고 다 고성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 제가 바라보는 이브이나인 지티는 퍼포먼스는 둘째고 첫 번째는 럭셔리입니다. 부드럽게 파워풀하게 탈 수 있는 차가 이브이나인 지티라는 거죠. 마케팅을 할 때도 그냥 우리는 엄청나게 빠른 퍼포먼스 차 이렇게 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썬루프나 뭐 사실 스타일은 옵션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구천삼십만 원 칩시다. 경쟁 상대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수입차로 넘어가야 돼요. 그리고 제네시스 지비팔십도 옵션을 조금 집어넣게 된다면 구천만 원대로 올라갑니다. 가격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제네시스의 구천만 원 쓰는 것과 기아의 구천만 원을 쓰는 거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게 아닌가. 기아에서 상위 브랜드를 좀 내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GT 전용 범퍼와 전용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 블랙 하이 글로시랑 범퍼도 되게 다른 느낌이 있죠. 그거는 이제 컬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이 컬러는 쉽게 선택할 수 있는 컬러가 사실 아니기는 한데, 내가 만약에 지티를 출고를 한다면 저는 이런 컬러를 선택을 할 겁니다. 왜냐면 남들과 다른 존재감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데 또 모르죠. 막상 출고할 때 되면 흰색이나 검정을 뽑을지. 자, 그리고 휠 디자인도 완전히 다르고 컨티넨탈 타이어인데 얘는 서머 타이어로 고성능 타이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GT 전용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거죠. 사실 외관으로만 보면 프론트 범퍼, 후면 범퍼 디자인적인 것만 조금 다르고 요 roof rack 있죠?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보면 크롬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roof rack도 블랙, 사이드도 다시 블랙으로 처리가 되죠. 게다가 테일 램프도 요거 보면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니에요. 테일 램프인데 이 끝에 부분을 블랙 처리를 해놓은 거예요. 차가 좀 더 더 무겁게 느껴지게, 좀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게 전체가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는 거죠. 자, 뭐 나머지 트렁크 공간이나 이런 것들도 크게 드라마틱하게 뭐 차이가 나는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좀 보면 이 열, 삼 열을 자동으로 폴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동 폴딩이 되면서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 놀러 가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와 여기 백 와트짜리 충전 단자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게다가 트렁크를 열고 닫는 버튼이 이 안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누르고 있으면 닫히고 이걸 손을 떼면 경고음이 울리면서 멈춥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잘못 눌러서 손이 낀다든지 아이들의 다리가 낀다든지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꾹 누르고 있어야지만 열리고 닫힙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어는 저는 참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 열도 꽤 많이 다릅니다. 요게 지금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고 위쪽에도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GT 전용 실내 내장재라고 보시면 돼요. 이브이나인이 좀 더 더 가성비라고 할 수는 없지만 좀 그래도 가격대를 좀 낮춰서 타야 되는 뭔가 그런 느낌이 있다면 단순히 빨리 달리는 전기차 이게 아니라는 거죠. 럭셔리하게 탈 수 있는 차. 저는 그 생각이 딱 듭니다. 이거 포커스 퍼포먼스 이딴 걸로 맞추면 망합니다. 그리고 이런 럭셔리한 상위 모델은 원래 잘 안 팔려요. 소수들이 사는 겁니다. 보조금도 그렇고 가격대도 그렇고 말이죠. 자, 그래도 기본적인 것도 있을 만한 것들은 다 있어요. 슬라이딩 콘솔도 있고 여기에 이제 테이블처럼 사용할 수 있는 커버까지 같이 들어가 있죠. 이거 미끄럼 방지거든요. 중간에는 스웨이드와 형광 색깔 요 라인이 GT 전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진짜 좋은데 중간에 통로가 안 올라와 있어요. 이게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 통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위에 올라와 있거든요. 변속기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 삼 열 넘어갈 때 조금 불편한다든지 아니면 이 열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살짝 불편하거든요. 카니발도 이제 평평해서 좋은데 이브이나인은 이게 평평해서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삼 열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열 시트를 끝까지 당기면 삼 열을 타는 게 조금 버거워요. 앞으로 조금 당겨야 되는 수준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간은 아이오닉 나인이 조금 더 더 좋지만 이 시트를 조금 더 앞으로 빼면 삼 열에 사람이 못 타진 않아요. 그리고 등받이 각도도 보시면 꽤 많이 뒤로 넘어갑니다. 게다가 삼 열 시트가 이 열 보면 위로 많이 올라와 있죠. 사람이 탔을 때 전방 시야가 답답하면 되게 멀미나거나 좀 불편해요. 쿼터 글라스도 꽤 크고 삼 열도 위로 많이 올라와 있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기대보다는 이 삼 열 생각보다 편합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무늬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여기 ambient 무드등이 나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지티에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커버들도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 전체적인 마감들도 일반 모델들보다 확실히 신경을 쓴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실내 보면 다르죠. 이렇게 형광색 띠도 들어가고 GT 전용 모드도 들어갑니다. 실내도 형광 색깔 라인과 이 스웨이드 소재가 헤드라이닝이 들어가는 거죠. 스웨이드 소재가 사실 두꺼워가지고 요 마감이 처음에는 되게 별로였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예전에 비해서 이런 마감들도 많이 좋아진 게 느껴집니다. 진짜 딱 탔을 때 되게 안타까운 게 이 차의 포지션을 고성능 이브이나인 지티로만 생각한다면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냥 럭셔리한 이브이나인을 타고 싶다면 이 지티를 선택하면 된다. 원래 지티도 장거리를 갔을 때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사실 벤틀리 GT 느낌도 좀 나거든요. 물론 이런 얘기하면 또 욕먹을 수 있지만 저는 이 차를 딱 받자마자 얘는 퍼포먼스 차가 아니다. 물론 퍼포먼스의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정말로 럭셔리하고 편하게 타야 되는 그런 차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여기 백 와트짜리 충전 단자 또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무늬가 조금 다르죠. 플립 형태 컵홀더도 굉장히 좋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이거 누르면 이렇게 플립이 열리는데 이런 버튼들도 사실 없애버리고 이 공간을 놔두고 차라리 이걸 눌러서 이 플립이 열리게끔 해놓으면 사용했을 때 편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건 사람마다 달라가지고 제 말이 꼭 정답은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센터 트레이도 있어서 공간이 많이 여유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이브이나인의 GT 진짜 이 매력을 알려드릴게요. 배터리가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거든요. 주행 가능 거리가 이백삼십이입니다. 가득 충전했을 때 사백일 킬로미터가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주거든요. 듀얼 모터면 주행거리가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지만 이 차는 사륜구동이 기본이에요. 기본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떨어질 게 없어요. 그냥 이 퍼포먼스 기본 사백일 킬로미터입니다. 이 이브이나인 지티를 타면서 놀라운 거는 주행 질감이 굉장히 부드럽다는 거죠. 사륜, all-wheel drive, 이게 무시하지 못해요. 정말 일반적인 도로에서도 악셀을 좀 깊게 밟으면 후륜이나 전륜에 비해서 좀 부드럽게 나가는 거. 게다가 방지턱도 넘으면 부드럽죠? All-wheel drive 사륜이라서 이게 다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노면의 잔진동도 꽤 잘 잡아줍니다. 승차감이 그냥 일반 이브이나인보다 훨씬 더 더 부드럽다라는 게 느껴지는 거죠. 이게 왜 그럴까요? 이 이브이나인 지티는 이브이나인에 없는 게 들어갑니다. 옵션이 아니라 기본으로 사륜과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는 거죠. 만약에 지티를 선택했는데 프리뷰가 빠진다든지 혹은 사륜 구동에 안 들어간다면 오히려 진짜 이 지티의 진면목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묶어놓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딱 타보면 야, 차가 되게 편하고, 예전에는 이 모터 소리가 조금 많이 났거든요. 초창기 이브이나인 타보면 이브이나인 GT 같은 경우에는 정숙성, 그러니까 차에 느껴지는 이런 소리도 물론 이거를 해골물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지만 저는 이 이브이나인 지티의 모터 소리라든지 정숙성이 이전에 비해서 어, 많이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오티에이를 통해 가지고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다른 이브이나인들도 분명 예전에 비해서 이런 멀미 나는 것들 많이 없어졌고, 일단 이 회생제동이 전기차를 탈 때 가장 멀미가 나는 부분들 중에 하나거든요. 전기차를 타보셨던 분들은 한 번 밟았다가 뗐다가 그 텀을 좀 길게 가져가서 차가 앞뒤로 움직이는 거를 최소한으로 하죠. 이게 막 어렵잖아요. 지금 보면은 뭐 일 단계, 이 단계, I 페달 되게 많거든요. 저는 전기차를 타면 무조건 어떤 모드를 하냐면 아예 회생제동을 꺼버리거나 아니면 이 페달 마이너스를 꾹 누르면 오토로 바뀝니다. 이 오토가 진짜 편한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앞차가 없는 내리막 같은 상황에서는 회생제동을 조금 강하게, 앞차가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는 회생제동을 좀 세게 해가지고 아예 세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세워주죠. 그러면 여기에 스탑이라고 표시까지 나오고요. 회생제동 같은 경우도 상황에 따라 다르잖아요. 굳이 브레이크를 밟지 않게 원페달처럼 알아서 세워주면 훨씬 더 더 운전이 편해지겠죠. 그런 기능들을 예전에 비해서 정말 똑똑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카메라, 카메라도 사실 얘기하고 싶어요. 처음에 디지털 카메라 나왔을 때는 안 좋은 반응들이 되게 많았었죠. 저도 지금까지 뭐 완벽하게 눈에 익었다, 익숙해졌다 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밝은 낮에만 주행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밤에 주행할 때도 있고 안개가 껴가지고 안 보일 때도 있어요. 근데 이 디지털 룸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 습기 차는 것도 열선이나 이를 통해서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굳이 내가 이거를 만지지 않아도, 그 다음에 어떤 상황에서라도 디지털 룸미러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앞에 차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알아서 차가 원페달처럼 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토로 두고 다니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그것도 있고, 어쨌든 지티를 탔으면 고성능을 좀 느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지티를 누르게 되면 GT 모드로 바뀝니다. 계기판이랑 색깔 완전 바뀌죠. 이런 식으로 파워풀한 느낌을 전달해 줍니다. 스티어링 휠도 확실히 무거워지고 악셀 페달의 감도도 묵직해졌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프리베저 서스펜션 들어가잖아요. 딱딱해졌다라고만 표현되는 게 아니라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위아래 앞 뒤로도 움직이고 옆으로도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막 좌우 앞뒤로 막 움직이면 속도가 높아졌을 때 좀 불안합니다. 지금 이 EV9 GT 모드 차 이 좌우 서스펜션이 큰 움직임 없이 그냥 딱 고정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좌우로 차를 좀 과격하게 움직여도 이 차의 움직임이 뒤뚱뒤뚱 거리는 거 없이 중간을 유지하면서 나가는 거죠. 게다가 가속력까지도 확실히 파워풀하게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 GT 모드를 한번 더 누르면 My Drive 모드로 바뀌는데 내가 원하는 세팅 있잖아요. 승차감은 노멀, 그 다음에 핸들은 묵직하게, 서스펜션의 감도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 정도, 요렇게 그냥 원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지티랑 GT 모드가 이 두 개밖에 없고, 만약에 내가 이제 컴포트나 에코 모드로 바꾸려면 이 드라이브 모드로 또 바꿔야 돼요. 세 번 눌렀을 때는 노멀로 바뀌면 어땠을까 하는 조금 아쉬움도 있죠. 왜냐면 이게 번거로우니까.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꿨고요. 보면 액티브 사운드도 있어요. 지금 액티브 사운드를 강하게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전기차 특유의 액티브 사운드가 느껴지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비지에스 가상 변속 사운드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게 paddle shift가 변속기로 바뀌어요. 원래 아까는 회생제동 단계 조절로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비지에스를 키게 되는 순간 드라이브 모드와 연동이 되면서 이 paddle shift는 기아를 변속하기 위한 paddle shift로 바뀝니다. 근데 이게 꽤 재미난 게, 그러니까 이질감 들면서 이런 것들이 막 너무 적용이 안 되거나 약간 좀 진짜 뭔가 툭툭 튀는 듯한 느낌 들면은 재미 하나도 없고 이게 도대체 뭐야 진짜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보면 진짜 실제 알피엠이 올라가는 듯한, 여기 보면 알피엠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변속 타이밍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변속하고 또 이런 식으로 변속 타임을 알려주고, 비지에스를 키면 이 알피엠 게이지가 나오네. 이렇게 알피엠처럼 비지에스를 끄면 이렇게 주행 가는 거리가 나오고요. 비지에스를 키면 알피엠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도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게끔. 그래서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라는 것들이 만약에 제가 기아 관계자라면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지브이팔십의 전동화, 뭐 지브이팔십의 그냥 전용 전기차라고 했으면 이 럭셔리한 승차감과 이런 고급스러운 내장재, 그다음에 이런 다양한 기능들로 아 그래 이 정도 가격이 되겠지 라고 생각이 되는데, 기아이다 보니까 약간은 그런 좀 반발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물론 뭐 북미에서 훨씬 더 더 많이 판매가 되는 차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없더라도 미국에서는 꽤 많이 판매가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EV9 GT를 타봤어요. 이 차는 그냥 이브이나인의 고성능 모델이 아니에요. 진짜 럭셔리하게 좀 탈 수 있는 다른 성향을 좀 가진 차가 아닌가 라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진짜 이 지티를 타볼 기회가 있다면 꼭 한번 타보세요. 생각보다 다른 세팅이거든요. 그냥 단순히 빠른 퍼포먼스 차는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네요. 부드럽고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럭셔리 이브이 나인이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 우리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막간의 타임을 이용해서 우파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바흐가르트가 시즌 투 새로운 모델이 나왔어요. 리뷰가 삼천 개가 넘어갈 정도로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여줬던 방향제인데요. 바흐가르트 시즌 투 같은 경우에는 크기를 조금 작게 해서 어떤 차든 실내에 잘 녹아내리게끔 만들어져 있는 거죠. 달라진 부분 딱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요게 중간에 바흐가르트 이 로고가 그냥 검정색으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이제 금색 로고로 들어가느냐, 요 차이가 있고요. 크기는 작아졌지만 이 안에 들어가는 리필 키트 요거 있죠. 요게 기존에 있었던 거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기존에 삼만 육천오백 원이었거든요. 놀라지 마세요. 이만 구천 원대로 조금 더 더 합리적으로 다가오고요. 향이 또 되게 지속적으로 오래 가요. 그래서 바흐가르트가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우파몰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